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생활 주변에 흔하게 보이면서도 귀한 항암약재로 사용하는 까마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까마중 하면은 잘 모르시죠? 그러나 먹땡까리로 알고 계시나요? 저는 어릴 때 까마중 얘기는 안 했습니다. 먹땡갈. 아마 익으면은 까만 열매가 달리죠. 그것을 따서 먹고 나면은 손이나 입술 주변에 그무스름하게 물이 들죠. 한방에서는 이 까마중을 용규라 하는 아주 귀한 항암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꽃은 칠, 팔월에 핍니다. 하얀 아주 작은 꽃이죠. 때로는 열매는, 열매는 약 오 내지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파란 열매가 달립니다. 그 덜 익은 열매를 먹어보면은 맛이 약간 쎄한 느낌이 있죠. 그것이 약간의 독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익은 열매는 맛이 좀 단맛입니다. 지상부 전체를 귀한 항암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또한 특허청 정보에 들어가 보시면 알지만은 이 까마중은 각 제약회사와 때로는 연구기관에서 앞다투어 까마중의 성분을 가지고 특허 물질로 등록한다고 난리가 나 있는 식물이 바로 이거 까마중입니다. 특허로 만나는 우리 약초, 생활 주변에 지천에 널려있는 이 귀한 약초, 바로 이게 최고의 항암약재입니다. 위암, 자궁암, 유방암, 심지어 간암에까지 이 까마중을 달여 드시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이 집에서 활용하실 때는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을 이 시기가 가장 좋을 때입니다. 건재 약 십 그램을 넣고 그곳에 대추, 감초 조금 첨가하시어 은은하게 달여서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 아무리 좋은 약성분이 있다 해도 한두 번 복용으로 그 효능을 발휘할 수는 없습니다. 꾸준하게 활용하시면은 인체에 서서히 변화가 일어나서 그 효능을 느끼게 되죠. 어떤 분들은 깊은 산속에 가서 아주 오래된 산삼이라고 채취해서 고가에 판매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재도 한두 번의 약효를 나타내는 그러한 약재는 없습니다. 그러면 세상에 뭐 죽을 사람 있겠습니까? 모두 다가 한 백 년, 이백 년 살고 있죠.
좋은 약재는 내 생활 주변에 지천에 널려있는 이러한 바로 까마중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활용하시면은 건강백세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